3-2 개념 일곱 번째 피타고라스 정리와 입체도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로는 28페이지입니다. 자, 우선 평면도형에서의 그 대각선이라는 것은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을 우리가 대각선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입체도형에서 직육면체에서의 대각선이라는 건 뭐냐면 같은 면에 있지 않은 두 꼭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꼭지점과 같은 면에 있지 않은 꼭지점은 점 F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그어주시게 되면 바로 이게 대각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직육면체에서의 대각선을 좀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같은 면에 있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이에요. 자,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A, 세로의 길이가 B, 높이가 C였을 때 이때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우선 밑면이 직사각형이니까요. F에서부터 AC까지 이 길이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F에서 AC까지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DFH에서 보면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니까 L의 제곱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얘를 제곱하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C제곱을 더해 주시면 돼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따라서 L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직육면체에서 대각선의 길이는 각변의 길이를 제곱해가지고 더해준 상태에서 루트로 씌워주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다 이렇게 돼 있으면 대각선의 길이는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육면체였을 경우에도 똑같이 해주시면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러니까 얘는 보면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루트 2a가 될 것이고요. 제곱, 제곱한 다음에 루트 씌워주게 되면 루트 3a가 되겠네요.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3a다. 그러면 여기가 2, 2, 2다 이렇게 표현이 되게 되면 얘는 2 루트 3이 된다는 얘기예요. 한번 볼까요? 여기 각변의 길이를 제곱을 해주게 되면 2의 제곱하면 4, 4, 4에다가 루트 씌워주면 되는 거니까 8에다가 루트 12가 되는 거잖아요. 루트 12는 2 루트 3이다. 2 루트 3 바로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 네. 자, 이제 입체도형 상태에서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 3, 4, 5 이렇게 돼 있으니까 x제곱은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루트 25 더하기 9 더하기 16 해서 요걸 계산을 해주시게 되면 루트 밖으로 꺼내는 것까지 해서 5 루트 2다. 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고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x의 제곱은 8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 따라서 x는 루트 164가 되는 거니까요. 얘는 잠깐만요. 164는 4, 4, 16, 1은 4에서 2 루트 41이다. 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엔 정육면체 상태에서 이건 루트 3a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니까 x는 그냥 일단 여기서는 그대로 구해볼게요. 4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이니까 x의 제곱은 16 더하기 16 더하기 16이 될 것이고 32에다가 48이 되겠네요. 그럼 48이 되는 거니까 x는 48은 몇 루트? 루트 48은 몇 루트 몇이죠? 48은 4, 1은 4, 4, 2, 8, 4, 32에서 4 루트 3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요 길이는 정육면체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3a 이렇게 표현됐었잖아요. 그래서 4 루트 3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2번은 x는 5 루트 3이다. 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사각뿔과 원뿔의 부피하고 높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뿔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쨌든 높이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건 문자로 나와 있지만 숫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4, 4, 그 다음에 여기를 8로 한번 놔볼게요. 이때 높이를 구해보라고 했으니까 이 높이를 구하려면 우선 밑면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네요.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4 루트 2가 되겠죠. 1대 1대 루트 2가 되니까요. 그러면 여기 길이는 2 루트 2가 되겠네요. 반절이니까. 자, 그러면 높이는 8의 제곱 마이너스 2 루트 2의 제곱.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h제곱이 된다는 얘기. 8, 8은 64 마이너스 4, 2, 8. 네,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h제곱이고요. 따라서 h제곱은 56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따라서 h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6인데 양수니까 루트 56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걸 문자화시켜서 생각을 하게 되면 이거 역시도 뭐 공식처럼 이건 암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식으로 구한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자, 그 다음에 원뿔에서도 마찬가지. 높이가 이거니까 이거 부피를 구하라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부피는 밑넓이가 얼마냐면 16이잖아요. 곱하기 높이가 루트 56이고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이게 바로 부피가 된다는 얘기예요. 네, 정사면체 부피. 정사각뿔의 부피입니다. 미안해요. 자, 그 다음에 원뿔일 경우에 저기 뭐야, 반지름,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만약에 4, 그 다음에 높이가 3으로 할까요? 네, 여기를 3으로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3이라고 하고요. 여기 길이가 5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럼 높이 h를 구하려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3대 4대 5의 비가 성립이 되니까 여기는 4가 되겠죠. 그래서 밑넓이 3, 3은 9파이에다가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만큼 해주시게 되면 이게 바로 부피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지금 실제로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사각뿔의 <coughs> 높이를 먼저 구하라고 했어요. 높이를 구하려면 C에서부터 H까지 길이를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A에서부터 C까지의 길이가 8루트 2일 거니까 여기는 4루트 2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10의 제곱 마이너스 4루트 2의 제곱을 뺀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게 되면 이게 바로 OH 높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루트 100 마이너스 32가 될 것이고요. 루트 68이 되겠네요. 자, 68은 나올 수 있는 숫자가 뭐가 있을까요? 볼까요? 68은 236, 248, 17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2루트 17이 되겠네요. 얘는 2루트 17이다. 그래서 정사각뿔의 높이는 2루트 17이 될 것이고요. 자, 부피는 밑넓이 8 곱하기 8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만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3분의 8, 8은 64. 그래서 128 루트 17이다. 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엔 원뿔이에요. 6, 10. 여기는 얼마가 될까요? 3대 4대 5 이렇게 표현되는 거니까 여기는 8이 되겠죠. 자, 높이는 얼마냐면 8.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6, 6에 36파이 곱하기 높이 얼마냐면 8. 이렇게 해주니까 96 파이가 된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네요. 네, 다음 볼게요. 자, 이번에는 정사면체의 높이하고 부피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조금 더 확대시켜서 보도록 할게요. 우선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면체의 높이는 3분의 루트 6A, 부피는 12분의 루트 2 A의 세제곱이다. 이걸 공식처럼 암기하고 있으면 좋은데 이걸 유도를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걸 우선 숫자들로 먼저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4예요. 자, 그럼 밑면이 정사각형이니까 지금 정사면체니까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2가 될 것이고요. D에서부터 M까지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1대 1대 루트 2 하니까 2 루트 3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A에서부터 H의 밑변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바로 이 점이 뭐가 되는 거냐면 무게중심이 되거든요. 무게중심은 이 중선을 몇 대 몇으로 나누냐면 2대 1로 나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D에서부터 H까지의 길이는 전체를 3으로 봤을 때 이마만큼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2 루트 3 곱하기 3분의 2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D에서부터 H까지의 길이는 3분의 4 루트 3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높이 H의 제곱은 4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4 루트 3의 제곱을 빼주면 되겠죠. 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16 마이너스 9분의 4, 4, 16 곱하기 3 이렇게 표현돼요. 자, 그러면 9분의 6, 9, 54 그래서 143 마이너스 368, 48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9분의 요건 빼주시게 되면 6, 3, 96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h는 루트 9분의 96이다. 그러면 9는 3으로 나올 것이고요. 루트 9는 96은 어디 봅시다. 4, 2, 8, 4, 4, 16, 4, 6에 24 하니까 4 루트 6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3분의 4 루트 6이다. 이렇게 높이를 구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한 변의 길이가 4일 때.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4일 때의 높이 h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냐면 3분의 루트 6a 이렇게 표현된다고 그랬잖아요. A 대신에 그러니까 4를 집어넣으면 바로 높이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3분의 4 루트 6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밑넓이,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요? 4분의 루트 3 a 제곱이니까 16. 그러면 밑넓이는 4 루트 3이에요. 자, 4 루트 3 곱하기 높이가 얼마였냐면 얼마였죠? 3분의 4 루트 6. 3분의 4 루트 6 곱하기, 잠시만요. 네, 그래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 해주시게 되면 이게 부피가 되는데, 얘는 9분의 4, 4, 16 곱하기 루트 3하고 루트 6하고 곱하게 되면 루트 3, 6, 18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3 루트 얼마가 되겠어요? 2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요거 분하게 되면 3분의 16 루트 2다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아까 전에 공식이 뭐였어요? 부피는 12분의 루트 2 a의 세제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12분의 4의 세제곱이니까 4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루트 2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4 1은 4, 4 32에서 3분의 4, 4 16 루트 2다 이런 식으로 넓이가 똑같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공식을 암기를 하고 있으면 보다 좀 더 쉽게 이걸 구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숫자를 가지고 한번 했고요. 식 자체가 굉장히 좀 복잡해요. 이렇게 복잡한 식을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이제 간단한 식들을 계산을 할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죠. 익숙하지 않으니까 약간 좀 어려울 것이다. 잘 모르겠으면 위에 있는 이 공식들을 한 번씩 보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공식을 굳이 암기하지 않아도 상관없지만 사실 또 이 길이를 직접 구하는 것까지도 약간 여러분들한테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공식 부분들을 참고해 가지고 이 문제들은 한번 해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사면체의 높이를 h 구하는 과정이에요. DM의 길이를 구하랍니다. DM의 길이는 6, 여기도 6이니까요. 여기는 3, 1대1의 루트 3. 그럼 DM의 길이는 3 루트 2가 되겠죠. 아, 3 루트 3.
1대2대 루트 3이니까요. 자, 그러면 BCD의 무게중심이므로 DH의 길이는 얘가 2대 1이 되는 거니까 3분의 2라고 그랬죠. 3 루트 3에다 곱하기 3분의 2만큼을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얘는 2 루트 3이 되겠네요. DH의 길이는 2 루트 3. 네. 그럼 H의 길이는 6의 제곱에서 2 루트 3의 제곱을 뺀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죠. 2 루트 3의 제곱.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해주게 되면 2 루트 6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고요. 자, 이건 이제 직접 나와 있어. 높이 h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정사면체의 높이 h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3분의 루트 6a 이렇게 구한다고 했으니까 3분의 루트 6에다가 곱하기 9만큼을 곱해주게 되면 3 루트 6이다 해서 바로 높이는 3 루트 6 이렇게 구했고요. 삼각형 BCD의 넓이, 밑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죠. 한 변의 길이가 9인 정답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넓이 4분의 루트 3 A 제곱이었어요. 그러니까 4분의 루트 3 곱하기 9, 9, 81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4분의 81 루트 3. 정사면체의 부피는 밑넓이 4분의 81 루트 3 곱하기 높이 3 루트 6 곱하기 3분의 1만큼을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 계산하게 되면요, 4분의 243 루트 2다. 네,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조금 좀 이 부분들은 좀 어렵죠. 현재 중3학년 학생들도 또는 작년에 했었던 학생들도 대부분 학생들이 정사면체에서의 그 높이 구하고 하는 것들을 좀 어려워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이렇게 선행을 해나가는 과정이니까 너무 어렵다고 좌절하거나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어려운 파트니까요. 계산이 좀 복잡하다 보니까. 자, 이번엔 입체도형에서의 최단거리를 한번 구하는 거 보도록 할게요. 자, 직육면체에서 최단거리, 즉 뭐냐면 점 B에서부터 시작해서 H까지 갈 때 최단거리를 구하라고 했을 때는요, 면을 이런 식으로 지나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B에서부터 CG를 지나서 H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우선 B에서부터 CD를 지나서 H로 갈 때 최단거리를 구하라고 할 때는 최단거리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무엇을 하냐면 펼칩니다. 지나는 면을 반드시 펼쳐요. 그래서 A, B, C, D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D, C, G, H, D, C, G, H 이런 식으로 해서 직사각형 두 개를 붙인 다음에 최단거리니까 직선으로 이렇게 그려주게 되면 그게 가장 짧아지겠죠. 네, 이렇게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B에서부터 H까지 길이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원기둥에서 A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 면을 이런 식으로 따라 돌아서 최단거리를 구하라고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옆면을 이렇게 펼쳐줍니다. 펼쳐주게 되고 여기가 B면 여기도 마찬가지 B에서 이렇게 펼쳐졌으니까요. 그래서 A에서 B로 이렇게 대각선을 길이를 구해주면 되고, 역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주면 됩니다. 원뿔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원뿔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았을 때 이거의 최단거리는, 자, 원뿔을 전개도를 그려주게 되면 이와 같이 부채꼴의 형태가 만들어지고요. 자, 이 점에서 시작해서 다시 면을 돌아서 다시 그 점으로 왔으니까 가장 최단거리는 직선으로 그었을 때가 최단거리가 되겠죠. 선분으로 이렇게 그어주시면 이게 바로 최단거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우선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직육면체예요. 여기에서 A에서 시작해서 BF를 지나서 G까지 간대요. 그러면 펼치라고 했죠. 자, 직사각형을 두 개를 먼저 그립니다. A, E, F, B. 점을 반드시 잘 제대로 써주셔야 돼요. 옆에다 또 하나 붙이시고요. F에서 G로 갔죠. B에서 C로 가겠네요. 자, 그러면 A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가야 되냐면 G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길이를 한번 볼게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려면 A에서부터 E까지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네요. 얼마냐면 3. E에서부터 F까지의 길이는 얼마냐면 5. F에서부터 G까지의 길이는 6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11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에서부터 G까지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의 G의 제곱은 3의 제곱 플러스 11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AG는 루트 9 플러스 121 해서 루트 130이 되겠네요. 그럼 루트 130은 어떻게 구할 수 있죠? 네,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없어요. 그래서 AG의 길이는 루트 130이다. 네, 여기까지 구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A에서부터 G까지 이르는 최단거리를 한번 역시 마찬가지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에서부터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펼쳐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A, E, 아이고, A가 아니군요. 아래쪽에 A가 돼야 되겠네요. D, B, C, F, G 이렇게 될 것이고요. A에서 어디까지 가자면 되냐면 G까지 이렇게 가면 돼요. 그러면 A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는 8, B에서부터 F까지의 길이는 4, 그 다음에 F에서부터 G까지의 길이는 5가 되겠네요. 이게 펼쳐놓고 보니까 약간 좀 길이가 좀 다르죠. 그러니까 여기는 12, 5, 12, 13이니까 AG의 길이는 얼마냐면 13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